네, 연휴 내내 포근하던 날씨가 입춘을 하루 앞두고 또 추워졌습니다. 전국 대부분 지방엔 한파특보도 내려졌는데요. 내일 아침 한파 경보가 발효 중인 강원 산간은 대관령 영하 십칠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. 서울 영하 십 도, 남부 내륙도 영하 십 도 안팎까지 내려가 한파가 절정에 달하겠습니다. 우려했던 옅은 황사는 바람을 타고 빠르게 물러갔습니다. 다만 차고 습한 동풍이 불어오는 동해안 쪽으로는 오늘 밤 늦게부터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조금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. 내일도 전국적으로 찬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전남 서해안과 제주도는 약하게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내일 아침 서울 영하 십 도, 춘천 영하 십사 도 등 오늘보다 거의 십 도가량 기온이 뚝 떨어지겠고요. 낮에도 서울 영하 오 도에 머무는 등 중부지방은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. 다행히 이번 한파는 오래 가진 못하겠는데요. 모레까지 이어진 뒤 목요일부터는 풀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